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13th of February 2025, Thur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삼성전자 and SK 하이닉스 and 오리엔트 정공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SK 하이닉스가 오늘 2.06% 살짝 올라서 20만 원 좀 올라가고 있고요. SK 하이닉스가 아무래도 이제 엔비디아가 빅테크들이 이제 그 엔비디아 칩도 물론 계속 구매하긴 구매하겠지만 일부 칩들을 ASIC 칩으로 이제 변환을 하면서 엔비디아가 단기적으로 볼 때 매출이 조금 줄을 수도 있어서 엔비디아의 HBM을 거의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는 SK 하이닉스도 단기적으로는 살짝 좀 출렁거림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생각으로 좀 주가가 당분간은 좀 조정을 받을 거고요. 다만 어차피 전체적인 ASIC에도 HBM이 들어가고 거기에는 일단은 삼성전자가 물량을 많이 공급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SK 하이닉스도 추가적으로 공급을 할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 삼성전자는 좀 올랐다 내렸다 지금 다시 0.18% 조금 오르고 있는데 굉장히 위기입니다만 어찌됐든 딥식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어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몰리고 있으니까 지금 뭐 주가가 크게 움직이는 건 아니지만 조금 앞으로 긍정적인 좀 사인이 나올 수 있겠다 싶고, 연관된 동진쎄미켐이나 사피엔 반도체들이 좀 긍정적인 움직임으로 있는 걸 봤을 때 좀 긍정적으로 보셔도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 오리엔트 정공이 오늘 17.52% 급등을 좀 하고 있는데요. 요런 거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재명 테마주에 엮여서 이제 이재명하고 고향이 이제 대표가 같다는 건데, 좀 이런 종목들은 이렇게 많이 오를 때 대주주들이 또 지분을 좀 많이 팔거든요. 그래서 좀 투자에 좀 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사 이슈로 넘어와서 헌법재판소 8차 변론 기한이 열리고 있는데요. 조태용 국정원장이 지금 진술을 하고 있는데, 조태용 국정원장이 가만히 보면 이 비상계엄 하는 거를 다 알고 홍장원 1차장한테 어떤 여러 가지 가담이라든지 이런 건 좀 덮어 씌우려고 했었던 것처럼 그렇게 의심이 많이 됩니다. 약간은 능구렁이 같아요, 조태용이. 근데 이제 홍장원 차장이 거기에 넘어가지 않고 딱 적절한 선에서 선을 지키니까 오히려 지금은 본인이 좀 공공한 모습인데 앞으로 어떻게 좀 되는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식 주문 추가하듯이 한동훈을 체포 명단에 추가한 것, 이런 것들은 좀 문제인데, 아마 한동훈을 체포 명단에 추가할 수 있는 건 윤석열이나 김건희 정도는 돼야 이게 좀 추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점들이 좀 있고, 민주당이 곽종근 사령관을 회유했다 이렇게 국민의힘에서 주장을 하고 있는데, 민주당에서는 그런 사실이 전혀 없기 때문에 국민의힘에 대해서 강하게 책임을 묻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신원식 전 국방부 장관이 술 먹었을 때 윤석열이 비상계엄을 언급했는데 그래도 그건 아니다 싶어서 본인이 강하게 반대했다 이런 얘기가 있고요. 미중 관세 전쟁이 전면전에 임박하는 모습이다 이렇게 되고, 헌재 때리기에 국힘 총력전을 하는데 문형배 재판관이 동문회 이용했던 거를 갖고 지금 이제 음란물 관련이 있다 이런 식으로 좀 엮어서 몰아보려고 하는데 그거 뭐 잘 안 될 것 같습니다. 명태균 특별법에 대해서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좀 입장 차이가 큰 것 같습니다. 이게 본격적으로 발의가 되면 국민의힘 대선 후보들이 큰 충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용인수지 쪽이니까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골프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